사실입니다. <laughs> 단적으로 얘기하면 사실이고요. 이유가 있어요. 중국은 관시 문화입니다. 이걸 우리말로 하면은 관계라는 뜻이거든요. 무슨 얘기냐? 중국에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중국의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공무원들과 관시를 갖고 있어야 돼요. 어떤 사업을 하든. 단순하게 그 사업을 해서 본인만이 먹고 살려고 한다라면 필요가 없겠지만 적어도 인원을 100명, 200명 이상씩 두고서 제조 공장을 하던 유통회사를 하려면 그 제조나 유통회사가 속해 있는 지자체나 또는 더 나아가서 중앙정부의 공무원들과 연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왜? 중국은 이런 나라예요. 내일부터 토지 가격을 5배로 올립니다. 임대 가격을. 그럼 그게 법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더 설상가상으로 데리고 있는, 일하고 있는 근로자의 임금을 다시 3배에서 4배로 올립니다. 그럼 벌어들이는 매출이나 매출에 대한 수익은 제한적인데 그 제한적인 매출에서 이거를 감당하기가 어려운 거죠. 불과 2, 3개월만 지나면은 여기에 대해서 바닥이 나는 거예요. 보유하고 있는 금액이. 이유는 하나예요. 관시가 없었기 때문에 지자체나 중앙정부에서 이걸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내가 좋은 제품 만들고 싸게 만들고 경쟁력이 있으면은 나는 잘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중국이라는 나라에서는 이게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커지면 회사가. 작아지면 관계없죠. 먹을 거 없는데 거기에다가 뭘 뜯으려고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이게 회사가 점점 커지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으로 돼요. 사실이 아닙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근데 중국 내 진출한 한 법인의 기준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그 부분이 왜 사실이 아닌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죠. 중국에 진출을 할 때에는 내자법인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외자법인이 하나가 있어요.
내자법인은 중국 내에서 신청을 해서 중국 내의 기업으로 인정을 되는 거고, 외자법인은 한국에서 중국으로 건너가서 한국 기업, 그러니까 외국에서 투자한 외국 기업이 되는 거죠. 근데 내자법인이 만들어진다라면 내자법인에서 만든 수익은 해외로 쉽게 유출할 수가 없어요. 외환관리법에 의해서 거기에 대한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죠. 아까 말씀 주셨던 질문 중에 가져올 수 없는 이유는 이 내자법인에 속해 있을 때 거기에 대한 충족 요건을 만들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럼 이 내자법인은 뭐냐? 중국 법에 의해서 중국 내에서 설립한 부분을 외자가 아닌 내국인이 이 지분을 대다수를 취득한 법인을 뜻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중국에 진출한 해외 법인 중에 개인이나 기업 중에 이러한 내자 법인이 대다수를 차지를 해요. 이유는 <clears throat> 내자 법인으로 했을 때 중국에서 사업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자 법인으로 했을 때 법인의 영업 허가를 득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가 중국인이 아니라면은 중국인을 써야 되는데 나의 파트너인 중국인이 내자 법인을 선호하죠. 왜? 당신이 지분을 51% 이상을 갖고 가길 원하니까. 법인이 하나 또 있는 부분이 외자기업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 외자기업은 우리 한국에서 중국으로 진출했을 때 우리 한국에서 100%의 지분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법인이죠. 따라서 외국인이 100% 투자한 법인이에요. 그래서 외국인이 투자했기 때문에 갖고 오기는 쉬워요. 근데 단점이 뭐가 있냐면 법인에 대한 영업 허가를 중국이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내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외자법인은 어떻게 만드느냐? 내자법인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일찍 나옵니다. 영업 허가가. 거기에 이 법인에 있는 지분 100%를 소유한 기업을 외국 기업으로 바꿉니다. 주주를. 이거는 이제 좀 크리티컬하게 들어가는 부분인데, 한국 기업이다 그러면은 한국의 A 기업이 100% 소유한 지분 구조로 이거를 다시 신청하는 거죠. 그러면은 법인에 대한 등록 절차가 굉장히 빨라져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소유권은 한국의 A라는 기업이 100% 소유한 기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점점 중국을 알고, 제대로 알고, 중국의 내부 법규를 정확히 알고, 거기에 이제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외자 기업을 택합니다. 이러한 외자 기업이 아까 할 수 없는, 인허가를 낼 수 없는 단점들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인허가를 갖고 있는 내자 기업을 외자 기업의 자회사로 편입시키죠. 그럼 이 외자 기업은 인허가를 갖고 있는 내자 기업을 계열사로 가지고 있는 모회사가 됩니다. 따라서 수익을 한국으로 갖고 오는 부분도 자유스러울 뿐더러 내자 기업만이 할 수 있는 역할까지도 포함시키게 돼요. 그리고 외자법인의 장점인 자유로운 송금 부분이 가능해지는 거죠. 중국은 인허가 부분에 대한 기간이 없습니다. 결정적으로 얘기하면. 관시가 강하면 인허가가 빨리 나오고, 관시가 약하면 인허가가 늦게 나오고, 관시가 없으면 인허가가 안 나옵니다. 샘플을 제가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N 화장품 회사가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중견기업 중에 하나죠. 유명 배우를 써가지고 매출액이 1,000억 전후인 회사입니다. 이 화장품 회사가 중국에 진출을 할 때 인허가를 신청을 했어요. 화장품의 몇 개의 품목이죠. 몇 배 품목에서 인허가를 신청했는데 중국에 인허가를 신청하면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냐면 상품 허가와 유통 허가가 있습니다. 상품 허가를 받는데 이 회사가 3년 6개월이 걸렸어요. 3년 6개월 걸려가지고 이제 팔려고 하는데, 팔려고 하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유통허가가 또 있어야 돼요. 근데 상품 허가를 득하는데 3년 6개월 걸린 회사가 유통허가를 득하려면 또 그만큼 걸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통허가를 득하지 못하고 어떻게 하냐면 상품허가만 받고 유통허가가 있는 회사에 싸게 납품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본인은 중국에 진출하려고 했는데 너무 틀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통허가까지 받으려면은 같은 기간이 플러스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합치면은 7년입니다. 7년 전에 상품허가와 유통허가 7년 동안 해서 7년 전에 상품은 7년이 지난 상황에서 신상품이 아니죠. 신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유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구조적인 부분입니다. 이게 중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중견기업의 샘플이에요. 실사례고. 그런데 이 허가 기간을 이렇게 단축시킬 수 있냐? 결론은 있어요. 허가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 관시를 갖고 있는 회사가 이 허가 기간까지도 단축시킬 수 있고, 이 회사가 유통 허가를 갖고 있다라면, 화장품 유통 허가를 갖고 있다라면은 상품 허가만 2, 3개월에 득하면 끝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유통허가가 2, 3개월 걸리는데 끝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쉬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N사가 단독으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관시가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3년 6개월 걸린 거를 관시가 있는 회사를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소개를 받고 이 회사에 정당하게 합작 계약을 체결했다라면 상품 허가를 득하는 부분에 2, 3개월이면 끝나고, 더군다나 상품 허가를 득하고 유통 허가를 득한 후에 해야 될 부분은 홍보 마케팅 그리고 판매잖아요. 유통망에. 이 회사는 홍보 마케팅과 그 다음에 이 화장품을 유통하는 유통 라인까지도 확보한다는 거죠. 예, 사실입니다. 중국에서 그 문화 콘텐츠들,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부분에 대한 문화 콘텐츠들의 불법 사용이 굉장히 많은 사례가 발생되고 있죠. 근데 현재 중국은 그 부분에 대한 개혁을 이뤄나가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컨텐츠에 대한 보호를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금 권장하고 있는 거죠. 중국은 국가광전총국이라는 곳에서 모든 컨텐츠의 인허가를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선전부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부장이 장관이죠. 선전부와 국가광전총국에서 모든 인허가를 담당을 해요. 둘이 하는 역할은 똑같습니다. 컨텐츠에 대한 인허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법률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을 다 담당을 하죠. 소호TV를 예를 들면은 소호TV에서 A라는 회사의 컨텐츠를 돈을 주고 사지 않고 그냥 올렸을 때 그 사실을 알게 되면은 국가광전총국에 아까 얘기했던 관시를 갖고 있는 회사가 현지 법인이죠, 중국에 요청을 합니다. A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 소유권이 나한테 의뢰한 이 A라는 기업으로부터 의뢰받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위임자인데 우리의 허가를 득하지 않고 뭐 소호TV에서 이거를 지금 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현황을 파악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여기에서 현황이 파악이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기다 관시라고 썼죠. 광전총국은 아무나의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광전총국에 요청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영향력이 있어야 돼요.
그게 방송국이라 하더라도 그 영향력이 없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중국 부분에 대한 게. 영향력이 있어서 이거를 요청을 했을 때는 광전총국이 확인하고서 얘네들한테 시정 조치를 내려요. 무슨 얘기냐? 정상적으로 구매를 하든지 아니면은 손해배상을 여기다 치러줘라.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관시를 갖고 있는 중국의 현지 법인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이러한 A, B, C라는 방송국의 컨텐츠에 대해서 법률적 해석권, 독점적 해석권을 위임받게 되면 이 회사가 이걸 처리하는 부분은 굉장히 쉬워지죠. 근데 지금까지의 프로세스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회사와 ABC가 연결되어 있었던 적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ABC가 광전총국에 뭐라고 해도 접수를 해도 말을 안 듣는 거죠. 왜? A는 외국계 기업이고 B도 마찬가지, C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더군다나 ABC가 내자 기업이라 하더라도 뭐가 없죠? 관시가 없는 거예요. 관시가 없는 상황에서 광전총국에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중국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광전총국과 선전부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는 회사나 개인은 얘네들이 풀 수 없는 부분을 충분히 해서 풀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소호라든지 엘리라든지 PP라든지 여러 가지의 이 온라인 회사들, VOD 회사들한테 요구할 수 있는 거죠. 내 거 불법으로 틀었으니까 손해배상으로 3배, 4배 갚을래? 아니면 내 거를 살래? 라고 요구할 수 있는 겁니다. 중국은 이 컨텐츠 보호를 지금 굉장히 강화하고 있고, 그 컨텐츠 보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중국의 컨텐츠를 보내고 파는 부분이라면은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시를 활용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컨텐츠에 대해서 보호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충분한 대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게 현실이고요.